안녕하세요. 분석센터장K입니다. 역시나 첫날보다 굉장한 이변이 나왔던 챔스 삼 라운드 둘째 날 일정이었습니다. 저 또한 조금 도전적인 접근을 한 것은 맞지만 에이티의 홈 패배는 도저히 예측 불허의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금일은 유로파 일정으로 준비했으며 영상 공개된 경기 외 매치들의 분석과 결장자 정보 그리고 최종 결과 예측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프로토 백이십팔 회차 유로파리그 페네르바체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매치입니다. 먼저 페네르바체는 이번 시즌 갈라타사라이에게 단 일 패뿐이지만 그 패배가 굉장히 뼈아픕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무리뉴를 데려와 우승 청부사의 칼을 쥐어줬는데 갈라타사라이와의 패배 포함 지난 주말 이 대 이 동점을 허용하는 무승부를 거두며 더욱이 일 위 갈라타사라이와 격차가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무리뉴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 이번 유로파라도 성과를 만들어야 합니다. 나름 유로파에서는 마법사로 불리며 우승을 만들어냈던 무리뉴였고 그 명성대로라면 이번 경기도 홈에서 수모를 당할 수는 없습니다. 전력도 튀르키예 리그에 있다고 해서 하위 리그급 전력이라 볼 수 없습니다. 암라밧과 프레드는 친정팀 맨유를 상대로 선발 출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같은 팀이었던 공격수들이 어떤 전진성을 가지는지 알고 있다면 대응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최전방에는 베테랑 제코가 버티고 양측면에는 타디치와 뉴캐슬에서 맹활약했던 생막시맹이 버팁니다. 워낙 피지컬과 기술이 뛰어난 선수인데다 타디치는 올해 무리뉴의 완전한 신임을 받을 만큼 활약 중입니다. 최근 유로파 홈 일곱 경기 사 승 삼 무로 무패해 일곱 경기를 달리고 있고 맨유와의 홈에서 만났던 마지막 두 경기도 모두 승리했던 페네르바체입니다. 무리뉴가 자신의 백 쓰리 전술을 버리고 페네르바체에서 과감한 풀백 공격 운영을 가져가고 있는 만큼 답답한 경기 양상은 홈에서 없을 것이라고 봐야 하는 이번 경기이기에 맨유가 상위 리그의 강팀이라고는 하나 기죽을 이유가 없는 이번 경기입니다. 반대로 맨유는 여섯 경기 만에 드디어 역전승으로 부진의 흐름을 끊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산 넘어 산입니다. 이번 경기는 유로파 원정입니다. 지난 유이에프에이 원정에서 열 경기 일 승 삼 무 오 패에 최근 네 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원정만 가면 이상하리 공수 밸런스가 무너지며 지난 포르투 원정도 세 골을 넣고도 삼 실점으로 무승부가 났습니다. 이마저도 극장 동점골이었다 보니 맨유의 원정 불안감은 더욱 커집니다. 거기에 이번 경기는 당시 퇴장을 받은 페르난데스가 징계 결장을 하게 됩니다. 현재 화면상에는 호일룬과 지르크지의 동시 기용을 예상하고 있으나 개인적으로는 지르크지의 선발과 함께 페르난데스의 자리는 에릭센에게 주어 라인을 올릴 것이라 보여집니다. 이난 카세미루가 이번 경기는 출전 가능할 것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다 보니 가능해지는 예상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맨유의 공격은 꽤나 외곽에서부터 진행이 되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달롯의 공격 지원도 워낙 최근에는 뛰어나고 에릭센이 높은 곳에 있으면 가르나초와 함께 외곽 슈팅도 유효 슈팅으로 만드는 공격을 충분히 만듭니다. 다만 에릭센이 그렇게 라인이 올라온다면 활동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체력 문제가 일찍이 올 수 있다는 점에서 전반전의 성과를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 이번 시즌 페네르바체의 경기가 워낙 템포감이 빠르고 공격적이에 나오다 보니 맨유의 입장에서도 초반 굉장히 당황할 수 있는 이번 경기가 될 것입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맨유도 정말 긴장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페네르바체가 이번 시즌 튀르키예 리그 패권을 도전하면서 무리뉴를 데려와 달렸으나 최근 갈라타사라이에 무너지고 지난 주말 무승부로 격차가 벌어져 유로파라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수장이 유로파의 마법사 무리뉴라면 맨유도 특히 원정이라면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리그 수준차가 있다고 말하기에는 페네르바체에는 생막시멘과 제코 그리고 타디치가 버티는 공격진이고 맨유에서 활약했던 암라바트와 프레드까지 워낙 주전 스쿼드는 든든하게 갖춰진 팀입니다. 거기에 맨유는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페르난데스가 징계로 못 나오기까지 하다 보니 아무리 가르나초와 래시포드의 폼이 좋다고는 하지만 우세를 예측하기 쉽지 않습니다. 또한 유로파 최근 홈 일곱 경기 무패의 페네르바체는 홈에서 기세를 올릴 테고 경기 템포와 빠르게 전진 패스를 꾸려가는 그 운영 스타일은 맨유도 당황하게 만들 것이라 보여집니다. 이미 앞선 두 번의 라운드에 모두 무승부를 거둔 맨유가 원정에서 특히 약한 점을 감안한다면 이번 경기 주력은 일 핸디승으로 페네르바체의 승무를 고려하게 될 것이며 개인적으로는 조금 과감할 수도 있다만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결장은 생각 이상으로 큰 요소라 판단하기에 페네르바체의 승리를 서브로 노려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 경기는 토트넘과 알크마르의 매치입니다. 사실 팀 이름만 본다면 토트넘의 압승을 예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로파이기에 머리가 아픕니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로테이션을 돌리게 됩니다. 물론 손흥민은 그 의도와는 상관없이 지난 웨스트햄 경기 후 통증 재발이 있었다고 밝혀졌고 이에 이번 경기 출전 없이 완전한 휴식을 취할 것이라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못 박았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메디슨과 클루셉스키, 포로와 판더벤 등 많은 선수들이 공수에서 빠지게 될 것이고 그나마 젊은 존슨이 나와준다면 정말 좋겠으나 현재 후스코어에서도 무어의 출전으로 베르너와 윙어를 볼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일 위 화면과 같은 스쿼드로 경기가 치러진다면 핵심은 사르와 그레이가 가세하는 오른쪽 공격일 것입니다. 사르가 지난 유로파에서 모두 득점을 올리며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기도 하고 그레이그 공격 가세는 우도기만큼이나 괜찮습니다. 물론 만일 상대가 공격적으로 치고 들어올 때 토트넘의 이 공격적인 전술이 만드는 치명적 약점, 바로 역습에서 센터백의 독박 수비가 지켜지냐에서 전력이 약해진다는 것인데 판더벤과 로메로가 모두 빠졌을 때 드라구신과 데이비스가 얼마나 막아낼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이미 지난 시즌부터 홈에서는 아직까지도 무승부가 없는 토트넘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기는 구상을 하고 있는 이상 지는 것을 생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멀티 실점을 기록한 경기에서 올해 홈에서 패배가 이루어졌던 만큼 한 골을 내어줄 수 있다는 불안 요소가 핸디캡 여부를 어렵게 만들지만 패배를 생각하기는 쉽지 않은 경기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알크마르 측면에서 생각한다면 앞선 말이 납득될 수도 있습니다. 시즌 초반 리그에서 성공적인 출발을 했던 알크마르였는데 최근 이십일 세기 최악의 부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최대 암흑기로 꼽히던 이천팔 년 알크마르의 시즌 성적에도 사 연패는 없었는데 이십이 년 만에 사 연패가 기록되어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모든 부진의 시작은 역시나 사디크의 부상이 시작이었습니다. 시즌 초부터 페롯과 함께 팀의 공격을 맡아오던 사디크가 부상으로 빠지고 나서 페롯은 단 한 골도 넣지 못했고 서로의 시너지가 완전히 죽은 것 같은 모습이 최근 나타났는데 그나마 희소식이라면 이번 경기에 사디크가 로스터 합류는 일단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향간의 말로는 사디크의 선발 출장까지도 가능할 것이라는 말이 들리고는 있다만 부상 복귀 선수의 출전 시간이 그리 길지는 못할 것 같다는 우려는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지난 유로파 원정 네 경기에서 전패를 하고 있는 알크마르이고 아무리 네덜란드 강호 중 한 팀이라지만 잉글랜드 원정은 절대 경쟁력이 있다고 자신할 수 없는 스쿼드입니다. 이번 경기도 알크마르 특성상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는 운영을 하게 될 텐데 탈압박을 허용하게 된다면 토트넘은 오히려 상황을 즐길 수가 있고 최근까지도 무너지고 있는 수비에 대한 우려는 이번 경기도 아무리 선제 실점이 많은 토트넘이라지만 먼저 실점을 허용하며 끌려가는 쪽은 알크마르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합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베팅을 사실 추천드릴 수 없는 경기이다 보니 분석 영상을 제작한 매치입니다. 확실히 토트넘의 홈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는 경기를 할 것이라 생각이 들지는 않으나 이미 손흥민은 통증 재발로 절대 이번 경기 출전이 없다고 못을 박았고 메디슨과 포로 그리고 존슨 등을 포함한 주전은 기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기입니다. 당장 지난 이 라운드 원정 경기만 보더라도 유망주 및 베르너 기용이 다분하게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었고 만일 알크마르도 사디크의 복귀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다시 공격적으로 맞설 가능성이 있는 경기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미 일반승의 배당은 매우 낮게 책정돼 핸디캡을 고려하게 만드는 이번 경기이고 그런 상황에 만일 알크마르가 이십일 세기에 단 한 번도 없었던 오 연패를 피하고자 끈질긴 싸움을 했을 때 토트넘도 원하는 만큼의 압도적 경기를 펼치지 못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토트넘의 지난 시즌부터 이어지는 홈에서의 무승부 없는 양단의 경기 결과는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하게 합니다. 브렌트포드전을 제외한 올해 이 실점 경기는 모두 패배했기에 이 대 일과 삼 대 일에서 승부를 선택하게 만들다 보니 이 실점이 아닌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했을 때 오버의 리스크를 감당하기보다는 사디크의 결장 가능성까지 약해지는 알크마르 공격을 염두에 이랜디승에 도전하게 될 것입니다.